자, 인성격에 인성을 화하여 겁재가 되는 경우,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인성이 화하여 겁재가 되는 경우, 인성이 화하여, 자, 인성이 화하여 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겁재가 있고 또 비견이 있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지어 어디 어디에 이르러서 화인, 인성이 화하여 위겁, 겁재가 되는 경우, 그 말이죠. 어디 어디에 이르러서 인성이 화하여 겁재가 됨에 이르러서 기, 버리다, 지, 그것을 버리고 이 취, 나아간다. 어디로? 재성과 관성으로 나아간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인성을 화하여 겁재가 되고 그리고 그것을 버리고 재성과 관성으로 나간다. 명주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조지부명, 조지부의 명이 된다. 외국 이름 같죠? 꼭 조지부. 어쨌든 성이 조씨고 지부가 관직 이름이 아닐까 싶어요. 조지부명이 그렇다. 병오 경인, 병오 계사 이런 건다. 한번 쳐볼까요? 자, 넘겨야 되니까 넘기기 전에 한번 볼게요. 자, 병오, 경인, 그 다음에 병오, 계사. 즉 변지 우변자의락. 그것이 변하고 또 변한 것이다. 변하여, 인성을 변하여. 자, 이게 지금 인성이죠. 인성. 아, 이게 근데 뭘로 바뀌었어요? 인오술 화국으로 바뀌어버렸죠. 그러면은 화니까 이제 이렇게 된 경우는 보통 겁재로 봅니다. 그래서 이거보다 인성이 뭐로 겁재로 바뀌어버렸네요. 사오미, 온통 밑에 불바다예요. 요것도 불바다고 요것도 불바다. 요건 뭐죠? 재성이잖아요. 요거는 관성이고요. 관성과 재성이 요거밖에 안 남았네. 다 인성이 뭘로 가버렸어요? 겁재로 가버렸죠. 다 불바다로 갔습니다. 온통 불바다인데 이 경금이 남아있을까요? 너글너글 할 것 같은데요. 계수도 남아있을까요? 불덩이에서 물이 다 증발되고 없어버릴 것 같아요. 이런 거. 계수, 경금 다 없어져 버리고 온통 불바다만 남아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오로지 온통 불. 이런 경우는 재성과 관성도 무력하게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뭐라고 하고 있나 볼게요.
자, 인성이, 자, 인목이, 자, 인성, 인목, 인성이죠, 이게. 인성이 어찌됐든 편인인데 인성이 천간의 병화가 투출했다. 인무병갑. 근데 병화가 천간에 투출했으니까 뭐예요? 비견이도 비견. 그런데 어쨌든 이 갑이 주된 거기 때문에 인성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인성으로 보면 인목이 천간에 병화가 투출했으므로 인성격이고, 이건 좀 말이 이상하죠. 병화가 투출했기 때문에 인성격이 아니고 여기에 을목이나 갑목이 투출돼야 인성격이 되는 거죠. 이거는 비견이잖아요. 녹격급이라고 하나요? 이런 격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은 좀 이상해요. 어쨌든 병화가 투출하긴 했지만 이거는 인성을 인목이 인성이기 때문에 인성격으로 봐야 된다 그 말이고요. 정관 계수는 관인데 뿌리가 없어요. 그 다음에 재성 경금도 뿌리가 있어요? 사무경병, 사무경병. 요 뿌리가 여기 있다고 하나 봐요. 재성에 재성. 비견 겁재 중증. 자, 비견 겁재 중증이 뭐예요? 전부 뭐예요? 인오술 화국이 돼버린 거죠. 그래서 비견 겁재가 중증하고 목생화 생조로 일간이 왕성하죠. 일간이 초왕성합니다. 자, 인성 인목이 인오술 화국으로 되어 비겁이 되었다. 이게 뭡니까? 그래서 결론이 뭐예요? 자, 사오미 화죠. 인오술 화예요. 전부 인성 인목이 인성이 뭘로 봤어요? 화로 바뀌었어요. 여기도 화고요. 그러면 오로지 이 병화로 향해서 전부 생해주기만 하죠. 그 다음에 계수는 뭐다? 관성이고 경금은 재성이다. 요거는 뿌리가 없고 경금은 사화 속에 인무병, 인무병, 아니 없는데 뿌리가 왜 있죠? 오와 오병 기정 사무, 아 경금 있죠. 사무경병. 이 경금의 뿌리가 있죠. 어쨌든 이 뿌리가 있다. 그래서 유근하다. 그런데 비견겁재가 중증하고 목생화 생조로 일간이 왕성하다. 인성 인목이 인오술 화국으로 하여 비겁이 돼버렸다. 그래서 결과가 좋다 안 좋다 이런 말이 없네요. 한번 나중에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이 제가 명리학이 끝나면 자평진전 원전 강독을 할 예정이에요. 그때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정리하고 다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강하니까 재성이나 관성도 다 이 계수의 극도 견뎌낼 수 있고요. 경금도 자기가 통제 마음대로 할 수 있겠죠. 신강하기 때문에 재성화도 재성을 꼭 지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관도 극하는 것도 견뎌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을 보겠습니다. 자, 인성격에 자, 인성격의 칠살이 투출하고 겁재로 칠살과 인성이 보존된 경우. 자, 볼게요. 자, 인성격이 칠살이 있어요. 살이 있고요. 칠살이 있고 투출하고 겁재, 인생아가 있는데 여기에 겁재가 있고요. 겁재로 칠살과 인성이 보존된 경우, 이 겁재가 이렇게 해서 이게 보존된 경우 볼게요. 자, 갱, 더욱, 또, 또한 그 말이죠. 유, 있다. 인성격의 투 칠살. 인성격인데 투관된 게 칠살인 경우 그 말이죠. 칠살이 투출되고 이 그리고 겁재가 전 남아있고 살인. 겁재로 이 칠살과 인성을 전속시킴으로써 그 말이죠. 그러니까 보존하게 되는 것은 역유기격이라. 역시 또한 귀한 격이 된다 그 말이죠. 그럼 여기서 겁재가 어떻게 이 인성과 칠살을 어떻게 이 겁재가 이 칠살과 인성을 어떻게 그러니까 그대로 남겨놓는지 이 역할이 중요하겠죠. 만약에 이 겁재가 칠살과 인성을 그대로 남겨놓는다고 하면 무슨 격이 된다? 귀격이 된다 그 말이죠. 가령 경술 무자 갑술 의뢰가 그렇다. 연 그러나 착격 이 격은 필경 난간 보기가 어렵다 뭐요. 그러나 이것은 보기가 어렵다. 그러니까 이 사주명제를 보기가 어렵다. 그러니까 마땅하다. 상세 마땅히 자세히 살펴보는 게 마땅하다 그 말이죠. 자, 한번 볼까요? 자, 갑목이 자수면 인성이죠. 인성입니다. 자, 인성. 요거는 재성이고, 요거는 살이고, 요거는 겁재고, 그쵸? 요거는 인성이고, 요거는 재성이고, 요것도 재성이죠. 그러면 뭐가 되죠? 자, 갑목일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재성이 하나, 둘, 셋. 재성이 여기에, 재성이 여기가 있죠. 그 다음에 살이 여기 있죠. 살이 있고, 그 다음에 인성이 여기 있죠. 두 개, 두 개 있고 살이 하나 있어요. 겁재가 하나 있고, 그렇죠? 인성이 하나, 둘.
수가 두 개 맞죠? 하나, 둘. 그 다음에 재가 하나, 둘, 셋. 세 개가 돼요. 재가 세 개. 재가 세 개. 재는 살을 생해주죠. 그 다음에 살은 하나 있죠. 근데 겁재하고 을경합을 해버리면 어떻게 되죠? 을경합을 하면 없어져 버리죠. 그러면 갑목이 어떻게 돼요? 재성을 통제만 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사주가 좋게 흐를 것 같습니다. 자, 한번 해석을 볼게요. 자, 다시 갑목이 자수에 있기 때문에 임계. 그래서 요거는 임계가 투출되지 않았죠. 그래서 이거는 그 자체로 뭐가 된다? 인성격이 된다. 자, 이거는 재, 요거는 인이죠. 그러니까 재성도 있고, 자, 인성도 있고요. 인성이 하나, 둘, 두 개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일간이 인수받고 수도있고 비견겁재가 있기 때문에 비교적 그렇게 약하진 않아요. 그래서 비교적 보통 이상은 된다. 그리고 칠살이 경금이 있죠. 경금이 하나 있어요. 칠살이 하나 있고, 그런데 여기에 겁재가 있죠. 뭐가 있다? 을목이. 여기는 경금이 있죠. 이렇게. 그래서 을경합을 해버리면 두 개가 칠살이 없어져 버리죠. 그러면은 일간이 어떻게 된다? 이 힘이 어느 정도 있는 상태에서 인수가 있죠. 인수가 있고, 그러면서 수생목, 수생목 해서 힘이 셌고, 그 다음에 힘이 세지면서 내가 목극도로 뭐다? 재성을 다룰 수가 있죠. 그러면 결국은 남는 것은 이 재성을 다룰 수 있는 힘이 남아있죠. 그래서 요것과 요것이 없어져 버리고 관성과 아니 재성, 인성과 재성이 있다. 그런데 인성이 어떻게 돼요? 나를 생해주고 그 생해준 힘으로 내가 재성을 컨트롤할 수 있다. 극제할 수 있다. 그 말이죠. 극제. 그러면 재물도 온전히 지킬 수 있다. 그런 내용으로 보여요. 앞에서 본 거 보면 그렇죠? 자, 월지 자수가 일주 갑목을 생주함으로 인수격이다. 무토 재성과 이 재성과 경금 칠살이 천간에 있으나 겁재 을이 경금 칠살과 을경합으로 순화시키고 있다. 그래서 그 다음 말이 없는데 이제 갑목이 왕하고 그리고 재성이 있기 때문에 이 재를 컨트롤할 수 있어서 사주가 그렇게 나쁘지 않고 기격이 됐다. 이런 정도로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쓰다 만 것 같은데, 자, 이거 지금 고전에 있는 내용은 아니고요. 이거 풀어 쓴 거예요. 그래서 순화시키고 있어서 일주 갑목은 왕하여 재성을 극재할 수 있어서 재성을 극재하고 있어서 사주가 귀한 것으로 보인다. 귀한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정의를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